게임 중독 치료해줄 고수만? 잠깐만, 방제 봐라. 제가 자칭 공방 의사여서요. 아! 아! 공방에서 흔하디 흔한 그런 친구네요. 평소에 잘 지시는 것 같은데 방제 그렇게 적은 이유가? 이렇게 해야 저랑 대적할 상대가 오죠. 스타 접고 싶기도 하고. 왜 접고 싶은 건데요? 늘어나 볼게요. 실력이 애매한데 중독성이 너무 심해요. 이 애매한 실력으로도 공방 정도는 가볍게 다 팬다. 그럼 제가 활력 좀 불어넣어 드려도 괜찮아요? 오, 일단 가볍게 적으로 기선제압 먼저 해드릴게요. 자, 자, 일단 한 대 톡 때려주면서, 예, 정신 못 차립니다. 예, 정신 못 차려요. 어? 뭐라고요? 윤열이 형, 윤열이 형님도 졌다고요? 이 친구한테? 어, 이러면 내가 더욱더 이 친구를 용서할 수 없는데? 오, 자, 기선제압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공방의 악마라고 내 있더라고요, 이 친구가. 근데 공방의 악마는 난데? 내 구역인데, 여기? 여기서 마지막 마타까지. 어허, 이놈 봐라. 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probe 못 뭉치게, corsair 못 뭉치게 한 마리 또 잡아주고요.
자, 남은 한 마리로는 약간 좀 정찰. 오. 오, 야, 근데 짜임새가 뭔가 있는데 되게 어중간한 실력으로 적고 싶다고 하시니까 시비가 아니고 세상은 넓다 이거죠. 강자는 많고 세상은 넓다. 여기서 또 전형적인, 예, 허세입니다. 이거는 전형적인 허세. 여기서 한 개씩. 자, 근데 막 그렇게 막상 잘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약간 좀 허세가 약간 가득 찬 느낌이라서 요것만, 자, 업그레이드만 안 되게, 예, 또 병력들 와보는데, 자, 손해 많이 봅니다, 이거. 자, 손해 많이 봐요. 병력들 뒤에서 또 이득 봐주고, 자, 지금 너무 무리하고 있어요, 친구. 아이고, 템플러도 잡히고, 여기서 하나 더, 하나 더, 아이고. 자, 근데 언덕 위로 올라올라 그러는데 바로 러커 변태까지. 본인 마음대로 되는 게 지금 하나도 없는 부분입니다. 멀티도 여기다가 또 바로 또 해주시고요. 자, 지금 많이 급해요. 많이 급하신가 봐요. 아, 뭐 거의 급동마려운 수준으로다가. 자, 게임 해주고 있는데, 아, 여기 또 다시 한번 러커 변태해주면서 또 히드라 스톰은 또 야무지게 피해주면서, 자, 지금 많이 급하거든요, 지금 게임.
<clears throat> 네? 아, 별말 안 했는데요? 그래도 한 방이 있는 친구예요. 이렇게 또 계속 한방병력 들어오려고 하는 거 보면은 열정 자체는 있는 친구입니다. 어따, 과감합니다. 과감해요. 어따, 시원시원합니다. 시원시원해요. 어따, 시원시원합니다. 지금 예, 병력들 근데 다 녹았죠? 자, 갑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자, 반갑습니다. 인스네어 뿌려주면서 인스네어 뿌리고 잡아먹기. 인스네어 뿌리고 잡아먹기. 네? 아유, 아유, 뭔가 화난 것 같은데요? 아, 뭔가 화난 것 같은데? 테란, 아니, 아니, 저, 저 별말 안 했는데 지금 핑계거리 찾으시는 것 같았는데 굳이 그러실 필요 없어요. 테란 해드릴 테니까 덜덜 떨지 마시고 해보세요. 어? 나 전에 털렸다고요? 어? 제가요? 제가 이번에 개발한 빌드가 있거든요. 평가 좀 부탁드립니다. 편하실 대로요. 자신 있으신가봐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걸 어떡하죠? 자, barrack 더블이었는데요. 예. 요즘 십 승당 얼마인가요? 약간 전적 탄 것 같은데, 예.
미네랄이 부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한 대씩. 퉁퉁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어?
어? 님 근데 제가 이래도 유리한 건 알고 그러시는 거죠? 갑자기 주둥이를 막 털기 시작하는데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마치 내가 유리하기를 바라고 바라고 바래왔다는 듯이 본인이 유리하기를. 어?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예. 문제 없습니다.
근데 미안한데 요걸 또 어떻게 막으려고요? 네? 아이고! 네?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네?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끝났습니다. 갑니다. 전진 앞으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갑니다. 목표 위치는 입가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오호! 눌러놔줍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이고!
전진 앞으로. 이동.
빵이야! 유리하다고 생각하니까 까불까불 거렸던 건데 바로 또 주둥이 다물어버리는 거 보니까
부속 건물 완성.
뭘 자꾸 내내야. 내내치킨 드시고 싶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웃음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그 정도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혼자 잘 웃고 댕기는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여기서 또 마인 배설 해주고, 예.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동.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설정.
들어가! 잘 놀다 가요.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이동.
알겠습니다.
기꺼이.
수신 완료.
기꺼이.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우후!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부속 건물
무선 교신기
문제 없습니다.
자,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목표 확인 완료. 수신 완료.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기꺼이. 목표 위치는
확인 완료. 시스템 작동 중.
공삼업 탱크이기 때문에
목표 확인 완료.
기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말씀하시죠. 목표 설정.
네? 자꾸 너 따라, 너 따라 해줄까, 그러면? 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흥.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유, 많이도 지어놨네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laughs> 자, 똑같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마인으로 좀 털어주, vulture로 또 털어주고요. 여기서.
본부 지시 바랍니다.
근데 이놈 성향을 알았어요. 딱 본인 유리할 때는 주둥이 신나게 털다가 불리할 때는 피해자 코스프레. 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네? <laughs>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기꺼이.
확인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병력들 계속 풀어주고요.
완료.
조심 조심.
시스템 작동.
네? <laughs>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이고. 자, 병력들도 예, 아사 가버립니다. 아삭아삭. 자, 맛있어요. 자, 이제 본진 쪽 장악을 해줄 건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맛깔나게 본진까지 무혈 입성을 해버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진 버려요?
골리앗 가도.
자, 네? <laughs> 네를 왜 하냐? 여유가 없으니까 하는 거예요. 여유가 없으니까 어떤 말이라도 좀 하면서 여유 있는 척을 하고 싶은데 그 말이 딱 떠오르지 않는다. 그럴 때 이제 네? 가 나오는 겁니다. 아이고, 셔틀도 공중폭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laughs> 하지만 제가 하는 네는 좀 다르죠. 제가 하는 네는 아, 여유롭다.
시스템 작동 중.
네가 뭐라든 나는 지금 좀 약간 네가 여유 있는 척하는 게 뜬금없다.
가도.
부속 건물 완성.
아둥바둥 참 열심히 사십니다. 님, 패배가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통신 개시.
패배를 안 부끄러워하는 게 부끄러운 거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시스템 작동 중.
바로 또 잡아먹어주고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확인했다 본부.
어? 어디 가세요?
시스템 작동 중.
어디 가세요? 그냥 시즈 모드도 안 할게요. 저 그냥 미안해서 이거 시즈 모드도 못하, 못하겠다니까? 이거 그냥 올리탱크 가겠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어떤 부분이 억울하시죠?
통신 개시. 통신 개시.
응? 다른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였을지 모르겠는데요. 제 눈에는, 내 눈에 솔직히 말, 말할게. 내 눈에는 넌 그냥 비제이들 방풀하면서 저격하는 그냥 한낱 불과하다고. 즉 지금 방송을 끄고 게임을 나가라. 뭐 저격 할 수 있어. 방풀 할 수 있어. 하지만 재미없는 거 못 참아 형은. 넌 재미가 없어. 나가라. 왜 그래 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네, 아니에요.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내려주십시오. 이동.
아이고. <laughs> 왜? 스톰 좀 뿌리고 싶었나? 어? 올리탱크만 뽑아주고 있습니다. 올리펜스, 올리펜스도 아니고 올리탱크만 뽑아주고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아이고, 이것도 dragoon 또 아이스크림처럼 그냥 녹아버리고요. 솜사탕입니다. 솜사탕. 아이고, 뭐 dark templar 한 마리로 뭐 역전각 노리겠다 설마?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왜 그러세요? 왜 그러시냐고요? 진짜 마음 아프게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그럼 안 되겠다. 삼 초 내로 나가시면 기회 한번 더 드릴게요. 삼, 이, 일. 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까지 진짜 끝까지 기회를 주는데 다른 방에서 빌런짓 했다고 저희 방에서 에이스 빌런이 되는 건 아닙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일단 첫 번째로 내 나의 힘의 털끝 하나 건드리지 못했잖아? 그쵸? 정신 차리고 나가야죠. 당신의 미래 응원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짓 하지 마시고 착하게 자연으로 돌아가세요.